생체 리듬 조절과 기분 개선에 도움이 되는 호르몬 분비가 촉진되게 만들되 밤에나 또는 전자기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청색광 노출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유밸안과 배희철 원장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잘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빛투과율이 높을수록 어두운 환경에서도 유리하게 작용한다는 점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빛투과율이 높으면 우리가 알다시피 블루라이트라고 하는 청색광도 더 많이 유입될 수 있습니다. 블루라이트가 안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서 아실 텐데요. 다만 청색광의 유해성에 대한 부분도 학자마다 견해가 좀 다릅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청색광의 유해성을 주장하는 견해입니다. 청색광이 왜 나쁘냐면 이게 고에너지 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에 의해서 망막 손상, 황반변성, 그리고 수면 장애를 유발할 수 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청색광이 망막에서 활성산소종을 생성하여 광수용체 및 색소상피를 손상을 시키며 이게 장기간 노출되게 되면 연령 관련 황반변성의 위험이 증가된다고 2006년도에 마인스터 등이 보고한 바가 있습니다. 밤에 청색광에 노출된다면 멜라토닌 생성이 억제되어서 수면의 질이 저하됩니다. 전자기기에서 방출되는 청색광이 생체 리듬을 방해한다는 것은 코엔 등이 2011년도에 보고한 바가 있죠. 또한 청색광에 장시간 노출될 경우 눈의 피로와 불편감이 유발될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청색광이 긍정적 역할을 한다는 견해입니다. 대표적인 청색광은 우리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새벽에 푸른빛이 쫙 돌지 않습니까? 이걸 청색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런 자연적인 청색광은 생체 리듬 조절, 인지능력 향상, 기분 개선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청색광이 망막의 멜라노옵신 수용체를 자극하여서 뇌의 시상하부에 있는 시교차핵에 영향을 주어서 생체 리듬을 조절합니다. 그때부터 이제 생체 타이머가 돌아가기 시작한다는 말씀이죠. 낮 동안 적절한 청색광 노출은 뇌의 각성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여서 기분 개선과 계절성 우울증 완화에 기여한다는 보고가 또 있죠. 저는 이제 기능의학을 공부를 하고 있고 또 안과 의사인 저희 견해가 궁금하실 텐데요. 어느 한편에 이렇게 기울기보다는 낮 동안에는 적절한 청색광 노출을 통해서 생체 리듬 조절과 기분 개선에 도움이 되는 호르몬 분비가 촉진되게 만들되 밤에나 또는 전자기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청색광 노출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빛투과율이 좋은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우리가 수술할 땐 사용하되 필요에 따라서 청색광 차단 필터가 들어있는 안경을 보조적으로 사용하시게 되면은 생체 리듬과 호르몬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청색광의 유익한 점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 황반변성 등의 고위험군의 경우 수술 직후부터 청색광 차단 렌즈를 사용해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초점 인공수정 이식 후에 빠른 회복과 적응을 위한 기능의학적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적절한 시각 재활 훈련입니다. 근거리 작업하는 독서나 컴퓨터 등 이렇게 한 6cm 이하의 근거리 활동에 더해서 원거리 야외 산책이라든지 원거리를 보는 이런 활동을 병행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영양소 및 보충제 활용입니다. 우리 망막의 원추세포는 굉장히 많은 고대사를 처리한 기관이고, 사실 눈에는 몸의 다른 데보다 비타민C만 해도 거의 혈중의 농도보다 30배가 많습니다. 특히 오메가3는 가능한 천연 재료에서 추출한 것을 캡슐 형태로 된 거를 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또한 녹색 잎이 채소인 시금치, 케일, 그리고 노란색 채소, 이런 색깔 채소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한데 이는 중심화에서의 빛의 산란을 감소시키고 망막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게 됩니다. 세 번째는 생활습관 개선 및 훈련 프로그램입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장내 세균층이 다양화가 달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좋은 비타민도 만들게 되고 장내 누수 증후라든지 이런 스트레스 호르몬 염증 반응이 줄어들기 때문에 뇌의 스트레스가 많이 줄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은 이런 neuroadaptation에 필수적이며 명상을 통해서 스트레스 지수를 낮추게 된다면 코르티솔 분비가 억제되어서 시각피질의 적응 능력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환경 요인 최적화입니다. 빛 번짐을 많이 느끼시는 초기 단계에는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착용하는 것이 좋겠고, 평소 업무나 생활 시 작업거리와 환경을 가능한 다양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원근거리 모두 아우르면서 보는 훈련의 과정을 스스로 겪으시는 게 적응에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총 3편의 영상을 통해서 한국인에 적합한 다초점 인공수정체 고르기, 렌즈 종류별 특징, 그리고 블루라이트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겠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